그 왜 최종에서 떨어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요?
거기 계셨던 감독님도 알겠어, 너 저글링 잘하는 거 충분히 알겠다. 그러니까 너 그 다음 거 좀 보여줘라 이렇게 하셨을 때 제가 또 저글링을 꺼냈습니다.
아.
아,
이 마지막 저글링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좀 방향성을 좀 잘못 잡아서.
아니 그러면 저글링을 한 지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어떤 계기로 처음에?
개그 전공과가 있었거든요. 동아방송예대.
아, 유명하죠.
네, 그래가지고 대학교 입학하려고 이제 이런 서커스를 접하게 됐죠, 처음에. 그래서 그 학교에서도 서커스를 하고 있고 이제 개그를 계속 알려주는데도 서커스만 하고 막,
아, 완전 여기에 꽂혀가지고.
네, 꽂혀가지고 그렇기도 하고 이제 좀 뭔가 귀엽게 생긴 애가 이렇게 한다 이런, 아, 그 당시에 엄청 귀여웠, 귀여웠습니다.
아, 스스로 귀엽게 생겼다고 생각하세요?
지금보다, 지금보다 훨씬 귀여웠어요. 그래가 지금도 귀여운데 그때는 훨씬 더 귀여워가지고 어, 이렇게 귀여운 애가 서커스 하면 이런 캐릭터 방송국에서 원하겠다, 새롭다, 이런 갑자기 이걸로 내가 밀고 나가겠다, 스타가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십오 년이 흐른 거죠.
지금도 귀여워 사실. 네. 아, 새롭다.
예. 예.
근데 하면서 부모님께서도 바로 응원을 해주셨어요? 아니면 반대하셨던 시절도 있으셨어요?
아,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또 잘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공부 쪽으로 가라 이런 쪽이 막 좀 우세했었죠.
아, 그럼 약간 부모님께서는 공부를 원하셨지만 설득을 잘 하신 거예요?
네. 아니요, 좀 이제 그냥 그때 그 당시 가출도 하고, 아, 하고 싶어가지고, 예.
언제부터 어머니께서 딱 인정을 해주시고 그래 우리 일준이가 하고 싶으면 다 해라 이렇게 응원을 해주셨어요?
대학교 입학을 하고 나서부터는 그래도 너가 재능이 있나 보다, 그때부터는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아. 어, 어머니께서 내가 이렇게 버스킹 공연을 하는데 현장에 직접 와보신 적도 있으세요?
아니요, 버스킹은 제가 조금 절대 오지 말라고.
음.
어떻게 보면 좀 고생하거든요, 가면. 뭐 버스킹 하면은 불쇼도 하고 막 이런, 이런, 이런 것도 하는데 어머니 입장에서는 뭐 다칠까 봐 걱정도 되시고, 그리고 이게 버스킹이 어떻게 보면은 그 돈을 관객들한테 또 받아야 되잖아요.
아, 진짜? 그렇지. 아,
그런 것 모습도 사실은 보여드리고 싶진 않, 않아가지고.
되게 말하는 게 되게 진심이네요. 진심이 너무 느껴진다.
아,
오늘이 계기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지. 되게 중요한 날이지 사실.
저는 어쩌다 보니까 아나운서가 됐는데 가끔 예능국에서 한번 불러줄 때 그때를 전 기회로 생각해서 딱 프로그램 딱 잡혔을 때 이 주 전부터 그 떨리는 마음.
긴장, 긴장되고.
예, 내가 가서 뭘 할 수 있지? 뭐라도 하나 하려고 춤 연습 그냥 혼자 해보고 막 그랬던 시간들이 생각이 나서. 근데 저는 그때그때 준비를 했다면 일준이는 이미 어쩌면 준비가 돼 있는데.
시뮬레이션을 오늘 것만 해도 한 백 번은 만약에 제가 떨어뜨렸다면 그 떨어뜨렸을 때 그 상황 그
어, 그래서 아까 이거 나온 거야? 아까 떨어뜨렸을 때 땅에서 땅에서 이거
바닥, 바닥, 이거 바닥.
나왔죠.
어, 어.
하는 거.
이미 네, 시뮬레이션을 했죠. 얼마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좀 진짜 철저하게 잘하자 이런 거는 네, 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멋있다. 저는 아까 마술하면서 약간 끙끙 알, 앓으면서 했잖아요.
어.
그게 너무 매력적이었거든요.
캐릭터가, 그지?
네. 난 그걸 살렸으면 좋겠는 거지.
원래 공연할 때 그거 캐릭터로 가져가긴 하거든요. 네.